사귀자마자 호캉스 가자는 남친이라는 제목이네요. 썸은 한 달 좀 넘게 타고 이제 막 사귀기로 했는데 자기는 스킨십이 잘 맞아야 사랑이 더 커진다며 일 박으로 여행 가자는 남친 헤어져야 하나 라는 내용이네요. 음, 스킨십 하려고 호캉스 가자고 하는 것 같아요. 댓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귀자마자 여행 갈 수는 있는데 스킨십 잘 맞아야 사랑이 커진다라는 멘트는 좀 많이 별로다. 난 결정사로 만난 남자들한테 들음. 여자 볼 때 일 순위가 속궁합이라고. <laughs> 잊혀지지 않는, 잊혀지지 않는군. 질서적으로 저런 멘트는 좀 그렇긴 한데 남자 입장에서 진짜 엄청나게 중요하긴 해. 그런 순이 형은 스킨십 일 년 뒤쯤 해야 사랑이 커진다며 일 박은 내년에 하자고 해. 존중해주면 결혼감, 결혼감 못해주면 걸러. 음, 똑똑하네. <laughs> 거절해봐. 그럼 어떤 놈인지 알게 되겠지. 이걸 헷갈린다고 정신 차리고 헤어져라. 근데 왜 좀 하면 안 돼? 다들 왜 이렇게 보수적이야? 막말로 몇 개월 노력하다 속궁 안 맞으면 그게 더 시간 낭비인데? 음, 이것도 일리 있네요. 아줌마 아저씨들끼리 왜 이십 대 초반 애들이나 고민할 걱정을 하고 있냐. 이것도 <laughs> 일리가 있습니다. 어, 시옷시옷 하고 싶다는 얘기를 거창하게 하네. <laughs> 본인 마음 중심으로 생각해. 본인이 원하면 가. 안 간다고 하면 헤어지자 할 듯 런하는 게 낫지. 그대가 내 안에 박혔다. 그대가 내 맘을 녹였다. <laughs> 그대가 먹보 당하겠다. 조심해 진짜. 시그니엘 호텔 가자고 해. 어. 남자가 한 표현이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은데 그 전에 여자도 남자랑 자고 싶은 생각이 일도 없어 보이네. 그럼 사귀면 안 되지. 왜 사겨. 엥, 나도 관계 좋아하는 편인데 사귀자마자 자고 싶은 건 아니라서. 그럼 남자가 좀 무드 없게 말한 게 짜쳤나 보네. 근데 남자가 여자 반응이 어떨지 모르고 저런 말은 안 할 듯한데 적당히 지금은 좀 이른 거 아니야? 식으로 쳐내, 쳐내보셈. 가벼운 남자면 알아서 떨어져 나감. 어, 이것도 맞는 말이긴 하네요. 속지마. 가고, 가고프면 가. 그런데 다녀와서 바로 헤어지게 되더라도 쿨하게 지나갈 수 있으면 가. 다녀와서 감당 못할 것 같으면 가지 말고. 음, 야, 웃기네. 남자 너랑 자려고 열심히 노력했나 보네. 이제 사귀었, 사귀었겠다. 본성 나오는 거에. 먹보는 바로 안 당해도 한두 달이면 스킨십 묻는다고 헤어지자 할 듯. 한 번 한순간 슬슬 잠순간 탄다. <laughs> 레알이다 명심해. 어, 나라면 신뢰 없으면 좀 오히려 더 조심할 텐데. 한 달 썸이 길다고 보기도 어려운데. 갈 수도 있긴 한데 그런 말을 하는 게 좀 짜치긴 해. 나도 불나서 사귄 여친 세, 세 번째 만났을 때 걔네 집에서 아예 하루 같이 잤고 한 달 뒤에 둘이 호캉스 다녀 갔다 옴. 음, 나 같으면 남자 버린다.
천천히 하자고 하고 반응 봐라. 진중하게 기다릴 거, 긴다, 진중하면 기다릴 거고, 삐지거나 섭섭하거나 섭섭하다거나 화를 내면 그냥 가볍게 잠자리 갖고 다른 여자 또 만나러 갈 거다. 이게 정답일 것 같긴 한데요. 멘트가 그래서 그렇지 뭔 스킨십 하는데 몇 달을 기다려야 하냐? 그동안 모든 연애 다 한 달 이내로 했었던 것 같은데 한 달이면 끝날까요? 음. 나만 선색 후사냐? <laughs> 어, 오빠 나 이러려고 만나. <laughs> 이게 이것도 정답이긴 하네. 음. 저도 저런 분하고 썸 타서 썸 탔어서 정리했어요. 잠자리 거부하면 상처 받으신다네요. <laughs> 그렇군요. 어, 믿고 거르지만 어플 아니라도 저렇게 말하는 사람은 거르는 게 좋아. 나도 저렇게 밝히는 놈 만난 적 있는데 좀 빠른 것 같아서 거절한 적 있음. 그랬더니 며칠 뒤에 이별 통보. 글쓴이도 아닌 것 같은 말에 정상이면 기다려줄 거고 몸 상대로 보는 거면 떠나겠지. 음. 이거 쓸 시간에 말을 해. 밥 사주면 밥 사주면 얻어 먹을, 먹, 먹을 때만 입 벌리지 말고 호캉스 가자는 의미가 스킨십이면 나는 좀 더 이따 관계를 갖고 싶다. 말하면 끝날 것 같고 말 안 하느니 쉬운 여자 될 것 같고 그래? 음, 선색 후사도 있는데 <laughs> 그냥 가라. 뭐 두 달이면 괜찮고 네 달이면 괜찮고 어, 막줄이 핵심인데. 음. 근데 좋아하면 사귀자마자 여행도 가고 스킨십도 진하게 하고 싶은 게 당연한 게 아닌가? 물론 그 사람이 가벼운 마음인지는 본인이 판단한 몫, 몫이지만, 몫이지만 저 자체만 봤을 때는 충분히 이해되는 마음이야. 당연히 초반일수록 뜨거운 육체, 정신적 사랑 나누고픈 마음이 크지. 아니 저 남자는 멘트가 구리잖아. <laughs> 빨리 자자고 보채는 남자만 걸러도 이상한 남자 때문에 고생할 확률 반에서 반으로 준다. 이게 정답일 수도 있겠네요. 네.